안녕하십니까. 오늘 전국 노래 자랑 새 엠씨 선정된 김신영 사주를 풀어봅니다. 오랫동안 활동한 한 사람으로서 예능에서 순발력이 아주 강한 면도 있습니다. 많은 팬들의 환영을 받고 새로운 엠씨로 선정 발표했지만 그 반응이 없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서민적인 인상을 받은 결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뛰어난 외모가 아니라 실력을 보여준 사례가 될 것입니다. 한번 사주를 풀어봅니다. 자, 이 김신영 사주는 지금 현재 나이가 벌써 마흔이 됐네요. 자, 우리가 월지 같은 경우는 해자축, 수기가 굉장히 강한 어떤 부분을 갖고 있죠. 자, 이 수라는 자체는 이제 결과적으로 춥다. 결과적으로 어떤 부분이냐면은 물이 많은 사주가, 는 사주가 됐죠. 그러면은 물은 이제 흘러 보내든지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어떤 부분이 필요하죠. 마침 이제 아직까지 삼십육 대운에서는 무진이라는 대운 같으면은 물이 더 많다. 물을 어떻게 할 것인가? 흘러보내. 이때 많을 때는 인으로 이제 흘러보내야 되는 계기가 되, 되겠죠. 이 이제 만약에 네, 새벽 네 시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신앙 제왕이 될 건데, 아직까지 대운에서는 하운이 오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떤, 어, 완전한 어떤 운이 왔다고 이렇게 볼 수가 없는 것이고, 올해 이제 임인년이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좋은 어떤 현상이 되는데, 특히 내년 같은 경우는 계묘가 오면은 이 목생화를 못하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좋지만 내년 이제 하반기, 그러니까 어, 칠월 달부터 이제 오면은 약간의 어떤 문제점이 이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운을 갖고 있습니다. 그, 또 이 자와 이제 묘가 이렇게 부딪히면은 뭔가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예상을 하는 어떤 부분도 있고 하니까 일단 내년은 될 수 있으면 조심해야 되고, 어떤 다른 어떤 부분에서 특히나 이제 이 해묘미의 자가 이제 도화의 어떤 부분이니까 비겁도화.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묘의 자묘 형살이 온다 그러면은 스캔들의 어떤 부분도 해당이 될 것이고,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발생하니까 내년은 그냥 잠잠하게 어, 활동을 하되 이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나타나지 않게끔 조심하는 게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이 되겠죠. 이제 사십육 대운에서부터 이제 이 말년까지는 굉장히 좋은 쪽으로 이제 흘러가는 거니까, 요 때만 이제 내년만 조심하면은 이제 승승장구 길게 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